자, 이번에 할 해외 인디 공포게임 introvert project, 내향적인 프로젝트라는 뜻의 공포게임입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스타트. Do I need to wake up again? 다시 일어날까? 일어나. 야, 감도가 너무 빠른데? 뭘 체크하래. Mailbox? 더 클릭은 안 되네. 어! 뭐야? Do not look. 아, 얘 보면 안 된다. 얘를 보면 안 돼. 저기요? 야, 발가락도 보면 안 돼. 아이씨. 저기요? 잠깐만. 야, 쟤 발가락도 보면 안 돼. 나가보자. 보지 말래, 쟤. 어? 모두가 나를 보고 있다? I don't think so. 상관 안 해. 아이씨. 저기요? 얘 따라오나? 따라오진 않네? 아, 내 층고 엄청 높다. 아, 여기도 있어. 여기서 문을 열어주는 데를 찾아야 되나봐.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안전하지 않다고 느낀대. 이게 시선에 대한 게임인가? 뭔가 얘 쳐다보는 걸 되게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Mailbox를 다시 한번 체크해봐야 되는데. Mailbox? 우체통 말하는 건가? 쳐다보면 어떻게 되는데? 으. 쳐다보면 안 돼. 일어나. 뭔가 반복된다 계속. 야, mailbox를 체크하러 갑시다. 문은 안 열어주네.
아, 왜 이렇게 많아 얘들. 아, 우편함까지 가는 게 좀 빡세다. <laughs> 이거? 나 아까 어떻게 감? 야, 뭔가 바뀌었다. 아닌가? 원래 저런 소리 안 들렸잖아. 어, 상관 안 해. 일단 노크를 하지 말고 내려가자. 아, 어디 있는 거야 얘? 여기 있었지? Mailbox 여기 있다. 체크했는데? 다시 올라가야 되나봐. 얘네 좀 빡센데? 땅만 보고 가야 돼. 왜 안 가죠? 어이씨. 아, 이거 왜 이렇게 빡세? 체크 했고. 어디 있는 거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여기도 있다. Mailbox. 어? Mailbox가 비었대. 다시. 지금 밖에 날씨? 모르겠는데? 예쁜데? 모르겠어. 야, 이제는 mailbox 체크하라고 안 떠. 밖에 나가야 되나봐. 어, 없어, 이번엔. 여기 팔렸다. 싸게 판대. 다 비어있나? 사실? 이게 안 열어주는 게 아니라 위층에 나만 사는 거야. 다 비어있나봐. 아이, 진짜. 야, 여기 보인다. 살짝 보이는 거 보임? 어디 있는지 체크해봐. 여긴 없네?
여긴 없고. 나가는 것도 딱히 없네. 아, 왜 이렇게 닿으면 안 되겠지? Too much spam. 나의 방이 안전하다고 느낀다. 그러니 나는 밖에 나가고 싶어. 지금 뭔가 나를 계속 방에 가두려는 것 같지? 방에서 못 나가게 자꾸 가두는 것 같아. 조심해. 뒤로 가. 뭔가 잘못된 것 같다는데? 몰라 난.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아 곳곳에. 야, 이제는 지킨다 쌍으로. 점점 늘어나. 메일은 비었고. 나 나갈래. 나가게 해줘. 나가고 싶단 말이야. 여기 사이로 보이는데 밖이. 밖은 어떻게 생겼을까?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무슨 소리? 거리에 소리가 들리는데? 시끄럽대. 난 나가고 싶다고. 나가게 해달라고! 이번에 얼마나 많이 추가됐을까? 아, 바닥에 뭐 떨어져 있다. 다 판다는 것 같은데? 와, 야, 이제 다른 방문을 두드리지 말자. 그냥 나가. 난 이제 내 이웃이 궁금하지가 않아. 밖에 화창한 날씨를 보고 싶다고. 아, 진짜. 아이, 야, 왜 이렇게 많냐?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야야야, 야, 이 자식들. mailbox가 비었어. 이번에는 안 좋은 날이야. 오늘은. 모두가 날 보고 있는 것 같니? 아니? 신경 안 써. 어? 애들이 점점 늘어난다?
약간 이게 대인공포증 같은 건가? 사실 저 사람들이 사람인데 대인공포증으로 느끼는 거지. Why are you leaving? 왜 떠나고 싶은 거야? 나도 모르겠는데? 아니, 나는 혼자 있는 게 원해. 나는 모르겠어. 나 그냥 나가고 싶어. 사실 얘네들이 이웃인 거지. 이웃인데 얘가 대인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누가 나한테 다가오자 쳐다보면 말 걸려고 다가오는 건데 사실. 근데 얘는 그게 이렇게 괴물처럼 보이는 거지. 봐봐. 쳐다보는 거 보여? 이래가지고 쓰러지는 거야. 기절. 어? 조이가 죽었대. 뭐야? 얘가 조이인가? 패키지? 뭐 뜯어지는 게 없는데? 내 패키지? 어? 다 사라졌다. 여기 방이 생겼어. 아니, 원래 있던가? 다 없어졌는데? 애들 다 어디 갔냐? 난 좋지. 지금 여기 다 세일하는 거 보니까 안 팔려서 세일하는 거야. 난 혼자가 됐다. 메일은 아무것도 없고 이제 나를 초기화시켜줄 무언가도 없어. 난 그저 나가고 싶을 뿐. 이지만 안 나가죠. 패키지라고 했지 아까. 근데 뭐 클릭되는 게 없어. 다시 올라가 볼까? 어? 안 가져. 안 가지는데? 는 가졌고 걸린 것 뿐이네. 그냥 안 가지는 게 아니라. 봐봐. 그럼 뭘 해야 되는 거지? 야, 얘는 진짜 안 가지는데? 그냥 가지네. 아까 무슨 나의 패키지에 대한 뭐 얘기를 했는데, 야, 패키지? 딱히 뭐 없는데? 어? 난 지금 혼자야. 걱정 마, 조이. 어? 다 괜찮을 거야 라고 본 것 같은데?
뭐지? 자살한 건가? Story end. 끝났어. 자, 지금까지 내향적인 프로젝트 였습니다. 약간 진짜 대인기피증 같은 우울증 같은 그런 건가 본데? 나를 쳐다보는 시선들이 무서운 거지. 그래가지고 아닌가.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내가 혼자 남겨졌다고 권총으로 자살하진 않잖아. 어쨌든 재밌었어요. 재밌게 했습니다. 무섭진 않았어요.